산속의 일출과 함께 눈을 뜨고 옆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 자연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내리는 순간을 상상해보세요. 바로 이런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2026 캠퍼밴입니다. 오늘은 왜 이 이동식 집이 모험을 사랑하는 사람들, 디지털 노마드, 그리고 가족 여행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2026 캠퍼 밴은 현대적이고 깔끔하며 목적에 충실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세련된 전면 디자인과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높지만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는 내부 공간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넓은 파노라마 윈도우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내부를 밝게 만들고 어디에 주차하든 멋진 풍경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측면 슬라이딩 도어는 좁은 캠핑장에서도 편리한 승하차를 가능하게 하고 후면 도어는 크게 열려 실용적인 적재 공간을 드러냅니다. 루프 레일은 기본으로 제공되어 태양광 패널, 루프 박스, 카약 거치대까지 자유롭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차량을 한 바퀴 둘러보면 곳곳에서 세심한 디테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거친 길에도 어울리는 알로이 휠과 넉넉한 지상고는 가벼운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일부 트림에는 통합 어닝이 적용되어 즉시 야외 거실 공간을 만들 수 있으며 외부 전원 및 급수 연결 포트는 캠핑 생활을 훨씬 편리하게 해줍니다. 전체적인 마감 품질은 장거리 여행과 다양한 기후 조건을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느낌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2026 캠퍼 밴의 증가가 드러납니다. 차량이라기보다는 작은 스튜디오 아파트에 가까운 분위기입니다. 고급 소재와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 그리고 감각적인 ambient 조명이 아늑하면서도 현대적인 공간을 완성합니다. 좌석은 간단한 조작으로 편안한 침대로 변형되며 장시간 휴식에도 부족함이 없는 두툼한 쿠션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 역시 매우 풍부해 상부 캐비닛과 좌석 하부 공간, 그리고 곳곳에 숨겨진 수납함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주방 공간은 컴팩트하지만 놀라울 정도로 실용적입니다. 트림에 따라 인덕션 또는 가스 쿡탑이 제공되며 소형 냉장고와 싱크대, 그리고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는 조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부 사양에는 전자레인지와 접이식 테이블도 포함됩니다. 욕실이 포함된 모델의 경우 휴대용 또는 빌트인 화장실과 간이 샤워 시스템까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편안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 2026 캠퍼 밴은 스포츠 주행보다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cruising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시장에 따라 터보 디젤, 가솔린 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제공되며 연비와 실용성을 모두 고려한 세팅이 특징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추가된 하중을 잘 흡수하는 서스펜션 덕분에 승차감이 부드럽습니다. 차량 크기에 비해 스티어링은 가볍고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 덕분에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기술 사양 역시 인상적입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동, 차량 설정을 한 번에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보조 배터리 상태, 물탱크 잔량, 에너지 사용량 등 캠퍼 전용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USB-C 포트, 무선 충전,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차량 내 와이파이까지 더해져 이동 중에도 업무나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안전 사양도 빠짐없이 갖췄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에어백과 강화된 차체 구조, 주차 센서와 후방 카메라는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과 함께하는 이동 시 큰 안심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구성과 엔진, 실내 옵션에 따라 다양하게 책정됩니다. 기본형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캠퍼밴 라이프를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하며 풀옵션 모델은 고급 모터홈과 견줄 만큼의 편의성과 완성도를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대형 RV와 비교하면 연비가 뛰어나고 일상 주행이 훨씬 수월하며 유지비도 상대적으로 낮은 것이 장점입니다. 동급 캠퍼 밴들과 비교해도 최신 기술과 유연한 실내 구성, 균형 잡힌 가격 경쟁력이 돋보입니다. 그렇다면 2026 캠퍼 밴은 과연 살 가치가 있을까요? 여행을 사랑하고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꿈꾸며 이동 수단과 생활 공간을 하나로 묶고 싶다면 대답은 분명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계획되지 않은 순간마저 특별한 추억으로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잠시 멈춰 서기만 하면 그곳이 곧 집이 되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이라면 2026 캠퍼밴을 타고 가장 먼저 어디로 떠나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